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모델은 바로 제네시스의 새로운 플래그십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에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두근거리죠. 이 차는 단순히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BMW 일곱 시리즈, 벤츠 S클래스와 정면으로 맞붙기 위해 태어난 대한민국 럭셔리의 자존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과연 G 구십 에스는 유럽의 강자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그 해답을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인상부터 얘기해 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처음 G 구십 에스를 마주했을 때 와, 이게 진짜 국산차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헤드램프가 한층 더 세련되고 얇아졌고 그 안에는 새로운 마이크로 큐브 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어 있죠. 빛의 강도와 각도까지 세밀하게 조정돼 밤거리에서 마치 보석처럼 빛납니다. 그릴은 훨씬 더 넓고 입체적으로 바뀌었어요. 이전 G 구십보다 공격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절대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측면의 라인은 솔직히 BMW 일곱 시리즈보다 훨씬 더 우아합니다. 공기역학적 라인과 함께 휠 아치의 조화가 예술이에요. 이건 정말 숨지기는 조각품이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후면 디자인도 정말 놀랍습니다. 리어 램프가 완전히 새로워졌고 두 줄의 시그니처 라인이 이어지는 모습이 낮에는 단정하지만 밤에는 굉장히 강렬합니다. 머플러 디자인도 숨겨져 있어서 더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전기차 느낌이 나는 순수함이 있어요. 마치 미래에서 온 차 같습니다. 제네시스가 이번에 강조한 건 조용한 존재감, 즉 과하지 않지만 확실히 느껴지는 품격이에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건 와, 이건 호텔이 아니라 궁전이다 라는 감탄입니다. 새로운 인테리어 컨셉은 여유로움 속에 집중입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롭게 구성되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쪽으로 살짝 휘어져 있어 시야와 조작이 모두 자연스럽습니다. 재질 하나하나가 다릅니다. 진짜 나무, 진짜 가죽, 그리고 진짜 금속. 가짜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시트는 제네시스가 새로 개발한 에르고 모션 이 세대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몸의 움직임에 따라 자동으로 압력을 조절해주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가 거의 없습니다.
이 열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그 자체예요. 전동 리클라이너, 마사지 기능, 독립형 모니터, 냉온 컵홀더까지. 사실 뒷자리에 앉으면 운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목적지까지 느긋하게 이동하고 싶을 정도죠. 그리고 이 실내에서 놀라운 건 바로 정숙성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 구십 S에 능동형 소음 제어 시스템을 넣었어요. 도로 소음이나 엔진 진동을 실시간으로 감지해서 반대 파형을 만들어 소리를 없애버립니다. 실제로 타보면 마치 방음 스튜디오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경쟁 모델과 비교를 해보죠. BMW 십칠 시리즈는 여전히 스포티한 주행 감각이 강하고 벤츠 S클래스는 전통적인 럭셔리함으로 무장했지만 G 구십 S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고급스러움과 주행 즐거움의 완벽한 밸런스. 게다가 국산차라는 자부심까지 더해졌죠. 이쯤 되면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주행감은 어때? 바로 그 부분이 이 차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G 구십 S에는 신형 삼 점 오 리터 트윈터보 엔진이 탑재됐고 전륜 기반 AWD 시스템과 함께 완전히 새로 설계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됐습니다. 코너를 돌 때 차체가 거의 기울지 않고 고속도로에서의 안정감은 그냥 S클래스급 그 이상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더 강력한 비밀이 남아있어요. G 구십 S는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계속해서 이 차의 퍼포먼스와 기술, 그리고 가격과 경쟁차 비교까지 함께 보시죠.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G 구십 S의 심장을 파헤쳐 볼까요? 자, 이제 G 구십 S의 진짜 매력을 하나씩 풀어보죠. 앞서 말씀드렸던 삼 점 오 리터 트윈터보 엔진은 단순히 강력한 출력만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최고 출력은 약 사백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육 킬로그램 엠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부드럽고 폭발적이죠. 하지만 제네시스는 단순히 힘이 세다고 끝내지 않았어요. 정제된 파워를 보여줍니다. 즉, 밟는 만큼 밀려나가는 감각이 아니라 밟는 만큼 우아하게 밀어주는 느낌. 고급차의 본질은 바로 그 미묘한 차이에 있거든요. 주행 모드도 총 다섯 가지로 세밀하게 조정됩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스마트 다이나믹 모드. 이 모드는 도로 상황과 운전자의 패턴을 에이아이가 학습해서 자동으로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게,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하고 강하게 바뀌죠. 마치 차가 운전자의 기분을 읽는 것처럼요. 그리고 지구십에스에는 새로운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됐습니다. 이건 진짜 놀라워요. 카메라로 앞도로를 미리 인식해서 요철이나 과속방지턱이 오면 미리 차체를 올려줍니다. 덕분에 탑승자는 거의 충격을 느끼지 않아요. 이게 도로인지 구름인지 모르겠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제 기술과 안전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의 자율주행 기술을 대폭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디디피, 즉 Highway Driving Pilot 기능이 들어가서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손을 놓고 주행할 수 있어요. 차선 변경, 가속, 감속, 심지어 추월까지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또 스마트 리모트 파킹 기능으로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리모컨 하나로 차를 밖에서 조작할 수 있죠. 안전 부분에서는 십 에어백 시스템, 교차로 충돌 회피, 후측방 자동 제동까지 전부 최신입니다. 정말 이 차에 타면 내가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가격입니다. 지구십에스의 시작가는 약 일억 오천만 원 선으로 예상되는데요. 비슷한 사양의 BMW 칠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와 비교하면 삼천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하지만 품질이나 옵션은 오히려 더 우위에 있죠. 예를 들어 벤츠 S클래스에서 옵션으로 추가해야 하는 기능들이 지구십에스에서는 기본이에요. HUD, 리어 모니터, 마사지 시트, 능동 소음 제어 시스템 all standard. 이쯤 되면 진짜 가성비 럭셔리의 정의가 바뀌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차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요. 지구십에스는 단지 좋은 차가 아니라 한국 럭셔리의 선언이다. 제네시스는 이제 더 이상 도전자가 아닙니다. BMW, 벤츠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진정한 프리미엄 브랜드가 되었죠. 만약 여러분이 나는 조용하지만 존재감 있는 차를 원한다, 가족을 위한 최고의 안락함을 찾고 있다, 그리고 나만의 품격을 표현하고 싶다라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에스가 그 해답일 겁니다. 어떤가요? 이 차, 진짜 비엠더블유나 벤츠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네시스의 새로운 전기 플래그십 모델 G 구십 이브이 버전을 직접 만나볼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드라이브가 언제나 품격있고 안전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를 가장 사랑하는 리뷰어였습니다.